성경에 보면 항상 배우나 결코 진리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 대해서 나옵니다. 에이, 뭐 나는 아니겠지. 근데 이 목사님들 중에서도 항상 배웠으나 신학대학, 신학대학원, 또 신학 박사 과정을 배웠으나 결코 진리에 도달하지 못한 자들이 많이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게 어디 있는데요? 디모데후서 3장 1절 말씀에 보면 또한 이것을 알라, 즉 마지막 날들의 위험한 때가 이르리라 하면서 그 시대에 있는 믿음 없는 자들, 그 시대에 성령 없는 자들, 그러한 거짓 교사들, 거짓 대언자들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또 이들이 가르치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진리에 도달하지 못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실제 신학교에서 배우라는 얘기는 성경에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교회에서 배워라, 그런 얘기가 나와 있죠. 예수 그리스도 몸 안에서 진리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결론을 내리자면 여러분 이 두 성경 구절을 아주 잘 아실 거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케 하리라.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주의 영이 있는 곳에는 자유함이 있나니. 그러면 주의 영이 계셔야 진리를 알 수 있고 자유케 되는 것이군요. 그러면 진리를 알게 해주시는 분은 진리의 영이시군요. 성령님이 계셔야만 그 교회라고 불리는 곳에 성령님을 모신 사람이 있어야 참된 교사고 참된 목사고 참된 사역자라고 할 수 있는데, 성령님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지 못하고 신학교에서 지식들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주일학교부터 그렇게 배웠다고 해서 자유를 얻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찬양 드리다 보면 억지로 끌려가지고 자유함 없이 얼굴이 어두침침해가지고 찬양하는 이제 주일학교, 중고등부 이런 걸 보게 됩니다. 제가 이번 한국 나와서도 저희 누나네 교회에 중고등부 학생들이 찬양하는 모습들을 봤어요. 얼굴에 자유함이 있는지 없는지. 근데 <laughs> 거의 자유함이 있어요. 몇 명 빼고는. 그거 보면서 그 교회가 원래 건강한 교회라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만 참 기쁨이 넘치더라고요. 기쁨이 넘치다는 얘기는 자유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항상 배우나 결코 진리를 알 수 없는 자들에 대한 내용이 마지막 날들에 이제 부각돼서 나옵니다. 위험한 때죠. 위험한 때란 가르치는 자부터 이 진리를 알지 못하고 또 진리의 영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높은 자리에 올라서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탐욕을 부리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신성모독하며 부모에게 불순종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본성에 애정이 없으며 협정을 어기며 거짓 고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자들을 멸시하며, 이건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배신하며 고집이 세며 높은 마음을 품으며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쾌락들을 더 사랑하며, 뭐 드라마도 될 수 있고 오락도 될 수 있고 주식도 될 수 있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의 모양은 있으나, 교회인 건 틀림이 없죠. 성품의 모양은 있으나 그것의 능력은 부인하리니 이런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이런 여러 가지 사람들에 대한 요소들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무엇이냐면 세상과 동화된 자들입니다. 무늬만 크리스찬인 것이죠. 완전 세상이죠. 세상 사람. 양의 가죽을 쓴 이리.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짜들에게서 돌아서라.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탐욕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3장 6절. 이러한 부류 중에 슬그머니 집으로 들어가 미련한 여자들을 포로로 사로잡는 자들이 있는데 겁을 주는 겁니다. 우리 교회를 떠나면 큰일 난다. 또는 진리의 말씀을 왜곡해가지고 아주 겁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포로로 사로잡는 거죠. 이런 여자들은 죄들로 눌려있고 여러 가지 욕심에 이끌려 항상 배우나 결코 진리를 아는데 이르지 못하느니라. 여기 나오죠? 항상 배우나 결코 진리를 아는데 이르지 못하느니라. 그렇다면 이 여자들만 항상 배우나 결코 진리를 아는데 이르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르치는 자 또한 항상 배웠으나 결코 진리를 아는데 이르지 못했던 자들이 똑같이 가르친 거예요. 둘 다예요. 거짓 대언자, 거짓 교사들이 아무리 알려주려고 하더라도 본인들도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데, 진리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배우는 사람들이 진리에 도달할 수가 있겠습니까?
숱한 나날들 동안 자기 부인, 십자가의 삶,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 이런 걸 배우지만 본성의 애정도 없고 진리를 왜곡하고 순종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수십 년 동안 위에서 떠들어대지만 그 아래에 계신 분들은 그냥 포로로 잡혀 있어서 그 교회를 떠나면 안 되는 일이 되는 거죠. 알듯 알듯한데 진리에 도달하지 못하는 거예요. 항상 배우나 결코 진리를 아는데 이르지 못하는 게 도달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 중에 그런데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이렇게까지 취급을 하네요. 얀네와 얌브레는 모세가 지팡이를 던져서 뱀을 만들었죠. 마술사들 또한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마술사 두 명입니다. 이들도 그들처럼 진리를 거역하나니 이들은 마음이 부패한 자들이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니라. 진리를 거역하는 자들, 진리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마음이 부패한 자들, 마음이 세상과 똑같은 자들입니다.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니라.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을 빌어서 보면 이 믿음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하나님께 선물 안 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선물로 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받을 수가 없죠. 마음이 세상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러한 자들이 교회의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교회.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날들에 위험한 일들이 닥친다 하면서 먼저 그 교회 안에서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성품의 모양들을 많이 얘기하지만 실제가 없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배워도 진리에 도달하지 못해요. 알지 못해요. 결국 진리에 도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듣고 그게 마음에 심겨져서 행동 발달, 행동을 하게 되는 것까지입니다. 맞죠? 믿음의 행위. 그것이 나와야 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3장 9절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하리니 이는 저들의 어리석음이, 저들은 얀네와 얌브레의 어리석음이 드러난 것 같이 그들의 요새 현대교회에 있는 그들 <clears throat> 거짓 대언자들이나 그들을 따르는 그러한 교회 성도들, 그들의 어리석음도 모든 사람에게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라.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하는 건 무엇입니까? 알고자는 해요. 나아갔어요. 그러나 도달하지 못하는 겁니다. 진리에 도달하지 못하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믿음에 관하여 버림받은 자들은 거듭나지 못한 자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좁은 문, 좁은 길, 이런 자들에 대한 내용이기도 하고 지금 우리 주변에 거듭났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걸 이야기하는 것이죠. 저는 아까 탐욕에 대해서 가장 대표적으로 이들의 특징을 짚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에 세상에 있는 모든 것 하면서 탐욕들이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즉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인생의 자랑은 아버지에게서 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나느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즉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인생의 자랑은 아버지에게서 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나느니라.
아, 그러면 그들은 세상 마귀의 자녀들이군요. 돌이킴도 없군요. 본성 자체에 돌이킴이 없어요. 순종이 없어요. 거역함만 있을 뿐입니다. 자, 이 말씀과 짝을 이루는 것은 탐욕은 우상숭배니라 라는 말씀도 있죠. 우상숭배자입니다. 저는 안타깝게도 저희 아버님이 목사님이기도 하셨고 장로님이기도 하셨는데 그걸 통해서 많은 신학교 또는 유명하신 목사님들, 자제분들, 또 저도 신학대학을 다니면서 만났었던 사람들이 있는데 실망스러운 걸 많이 봤습니다. 목사는 제일 좋지, 공부 잘 해가지고 솔직히 목사하는 것도 아니고 신학대학은 누구나 웬만큼 공부하면 가는 데니까. 근데 그 내 설교를 듣기 위해서 박사학위 딴 기라성 같은 뛰어난 인재들이 내 말을 다 듣는단 말이지. 이게 제가 들었던 한 토막의 이야기입니다. 목사만큼 괜찮은 직업도 없어. 당신 아들도 목사시켜 할 거 없으면. 대접받으면서 돈 나오지. 제가 이게 LA에서 들었던 얘기입니다. <laughs> 당시엔 좀 놀랐지만 지금은 놀랍지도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교회 교인 수를 아버지가 하던 그대로 세습받아가지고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들 안에 탐욕이 없겠습니까? 목사가 되는데 탐욕이 없겠어요? 다들 목사님 한번 하면 쭉 자기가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물론 저는 모든 목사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들이 거짓 대언자로 드러난다면, 쉽게 얘기해서 성령이 없는 사람들이 사역자로 드러난다면, 그러면 비극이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해서 성도라고 불렸던 정말 우리 목회자 또는 우리 목사님에게 주의 종에게 신실하고 잘 따라갔었던 사람들이 다 지옥으로 떨어진다면 성경에 나옵니다. 먼저 그렇게 인도한, 고의로 그렇게 인도한 사람들은 매를 많이 맞고, 그리고 모르고 따라갔던 자들은 매를 덜 맞는다고 나와요. 근데 이 매를 맞는 현장이 지옥이라는 얘기예요. 무서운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6장 13절 14절 말씀에 거짓 대언자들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의 가장 작은 자로부터 그들의 가장 큰 자에 이르기까지 다 탐욕에 빠지고 대언자로부터 제사장에 이르기까지 다 거짓으로 행하기 때문이라. 그들이 또한 내 백성의 딸의 상처를 조금 고쳐주고는 평안이 없는데도 말하기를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였도다. 교회 안에서 다들 한통속이 돼서 다 우린 거듭났다 거듭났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는데 이 평안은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피스. 성령님이 없는데도 성령님이 있다 성령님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국은 성령님 안에서 의와 화평과 기쁨이라고 하는 그 평안이 그들 안에도 없는데도 그냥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니 성령을 따라 살라고, 성령을 따라 걷자고, 빛 가운데 걷자고 이딴 소리를 하는 겁니다. 없단 말이죠. 있었다면 그 교회가 회개를 했겠지만 없는 교회들이 많다라는 것. 예레미야 6장 15절에 그들이 가증한 짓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그들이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얼굴을 붉히지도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들이 쓰러지는 자들 가운데서 쓰러질 것이요 내가 그들을 징벌할 때에 그들이 내던져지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실행될 것입니다. 우린 진리를 아는 것에 대해서 그들이 서두에 말씀드린 성령이 없는 자들이 결코 진리에 도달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냉혹한 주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아멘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도 기쁨이 있는 거고 교감을 하는 거고 또 한 말씀을 들으면 두 말씀, 세 말씀을 받을 그런 마음의 폭이 넓어지는 것이거든요. 또 그 말씀이 너무 맛있는 것이고요. 그건 우리 안에 진리의 영이 있기 때문이죠. 성령님이 없으면 사역을 해서도 안 되고 교회가 세워져서도 안 되는 겁니다. 성령님이 없기 때문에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있으나 구원받은 자들이 없다. 똑같은 자들이 양산될 뿐이다.
베드로후서 1장 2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거기는 진리를 알지니, 그래서 아는 것에 대해서 나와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진리를 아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자, 하나님과 예수 우리 주를 아는 것을 통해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베드로가 편지를 쓴 겁니다. 우리를 부르사, 구원받은 우리를 부르사 영광과 덕에 이르게 하신 예수님을 아는 것을 통해 예수님의 신성한 권능이 생명과 하나님의 성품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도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우리를 영광과 덕에 이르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그분을 통해 예수님의 신성한 권능이 뭐예요? 성령님이에요. 거룩하신 권능, 거룩하신 성령님. 권능이 성령님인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예수님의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도다. 앎을 주신 거예요. 사랑도 주신 거예요. 믿음도 주신 거예요. 앞에 나와 있었던 그 따위 것들을 주신 게 아니에요. 디모데후서에 이런 자들로부터 떠나라고 배신하며 고집세며 높은 마음 품으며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쾌락들을 더 사랑하며 성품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부인하는 그것을 주신 게 아니에요. 진짜를 주셨다고요. 그 얘기입니다. 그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아는 것들로 말미암아 지극히 크고 보배로운 약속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것은 너희가 이 약속들을 힘입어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썩을 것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이것과 더불어 열심을 다하여, 자 보세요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알고 확장하는데 엄청난 것들을 이미 다 주셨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덕을 쌓을 수가 있어요. 덕의 지식을 쌓을 수가 있어요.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친절을, 형제의 친절에 사랑을 더해서 끝마칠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었던 디모데후서의 가짜 그리스도인하고 정반대의 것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현 주소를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들이 너희 안에 있어 풍성하면 그것들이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 진리를 아는 것에서 빈약하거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모든 성품에 관련되는 것을 주셨어요. 진리를 알게 하기 위해서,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그러나 오늘날 이렇게 진리를 알고 자유를 얻은 성령의 사람들이 주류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비주류 중에 가장 비주류로 몰려있고 이단으로도 몰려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올라갔을 때 아니 저 사람이 천국에 있습니다. 아니 저기 저 날라리가 천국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단으로 취급받은 사람이 비주류 중에 비주류가 천국에 있는 겁니다. 이 마지막 날들에는 가짜가 판을 치는 때입니다. 성령이 없는 자들이 가르쳐서 공장에서 찍어내는 가짜 그리스도인들을 양산해내고 있는 이 비극적인 상황에서 오늘 이 말씀을 늦지 않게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여러분, 우리를 진단합시다. 우리가 항상 배웁니다. 매일매일. 내 진리에 도달하고 있습니까? 진리를 통해서 자유를 얻고 있습니까? 좀 부족하다면 갈망하십시오. 그럼 더한 진리를 주님께서 주실 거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배우나 결코 진리를 알 수 없는 자들이 배웠으나 주님으로부터 배우지 않고 성령님으로부터 배우지 않고 신학교로부터 배워서 또는 누구 어떤 검증되지 않은 성령의 사람이 아닌 어떤 쓴 글귀를 통해서 배워서 머리로 아는 지식들을 전달해서 그것이 구원이다, 평안이다, 성령의 사람이다 하면서 가르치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고 또 그러한 곳을 지나쳐 왔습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 주님께 직접 배우게 된 참된 교회가 교회 안에 들어온 우리 모두를 우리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주님께서 매일매일 가르쳐 주셔서 우리 주님을 항상 더 많이 알아가는 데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